와, 저 뒤에 대박. 뷰 좀 봐.
안녕하세요. 말레이시아에 살고 있는 애플쌤입니다. 아이들이 대면 수업을 시작하면서 이제 저도 아이들 없이 잠깐씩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어요. 얼마 전 친구의 생일이었는데 분위기 있는 곳에 가서 조용히 차나 한잔 마시면 좋을 것 같아서 KL 시내 한복판에 있는 힐튼 호텔에 애프터눈 티를 마시러 왔어요. 3단 트레이에 예쁜 디저트류가 담겨 있고 식사가 될 만한 아기자기한 음식들도 같이 세팅이 되었어요. 와, 말레이시아에 와서 처음으로 이렇게 분위기 있는 곳에서 커피를 마셔보네요. 너무 예쁘게 생긴 디저트가 3단 트레이에 있는데 먹기가 참 아깝더라고요.
그래서 2인 100이야.
뭐부터 먹어볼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친구가 빵 안에 생선이 들어있어서 못 먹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난 얘가 제일 먹고 싶었는데 생선이 들어있어.
빵 안에 생선이?
어머, 진짜? 고등어 같아. 이거? 응. 고등어 맛이야.
설마 했는데 정말 <laughs> 고등어가 들어있더라고요.
그래. 아니, 연어도 아니고? 안 이상해.
친구에게 안 이상하다고 하긴 했지만 <laughs> 처음 경험해보는 그런 맛이었어요.
이상하진 않아. 특이하다.
고등어와 커피의 만남도 <laughs> 특별한 경험이었어요.
와, 저 뒤에 대박. View 좀 봐.
와, 말레이시아에 와서 이런 view는 또 처음이에요.
응.
매번 밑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같은 높이에서 보니 더 멋진 거 있죠?
얘도 먹어봐.
이렇게 예쁜 배경을 등지고 먹는 스콘은 정말 꿀맛이었어요.
음. 이거 먹어봤어?
응.
너무 맛있다.
아, 프릴 있는 거 이거라고 했어야지. 언니 혼자 봐.
너무, 그래, 나 너무 지금 날아갈 것 같지?
여기는 공주님 같잖아. 아, 공주님 씨 어떻게 모자라도.
이거라도
<laughs> 이거 아니야? 그 마녀 같지? 그 신데렐라에 이렇게 하고.
어, 그 예쁜 마녀? 그 예쁜 마녀? 엄마?
잠깐. 신데렐라의 마녀가 나왔었나요?
신데렐라 마녀가 어딨어? 백설공주.
백설공주.
음,
응, 응,
맛있다. 음, 역시 우리는 단 걸 먹어야 되나?
응.
음,
괜찮아.
곧 죽어도 왕관은 포기 못한다.
왕관 좋다.
괜찮지?
KLCC 되게 예쁘게 나오네, 오늘.
음,
맨날 밑에서만 찍다가 같은 높이에서 찍네. <laughs> 그렇지 않아?
맨날 이러고 찍어.
어, 그 렌즈도 판다니까.
음, 그 렌즈 사봤어? KLCC만 이쁘게 나왔어.
그리고 사람은 약간 돋보기처럼
우리는 우리가 중요하거든.
왕관도 안 씌워줬어?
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